시술을 하고 이쪽은 우리 브이올렛 맞아 볼게요. 키 체형 면에서는 다양한 원리하고 장비를 이용한 combination 치료가 단독 시술보다는 더 효과가 좋은 편입니다. 여기에 한 가지 간과하면 안 되는 것이 지방의 배출에 관한 겁니다. 디옥시콜릭산이 지방의 크기뿐 아니라 개수 자체를 줄이는 것이 장점이기는 하지만, 자, 이제 바디올렛 시술을 해볼 건데요. 저희가 시술할 부위를 표시를 하고 저희가 이제 상담 고객님하고 서로 어디 할지 서로 상의를 했는데요. 허벅지 안쪽 살을 좀 빼고요. 그리고 종아리 부분에 근육을 조금 줄이는 시술을 맞아보고요. 브이올렛 어떻게 맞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제가 디자인하는 모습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이 손바닥 하나 정도 사이즈에 한 7방, 8방 정도 맞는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자, 일단 개략적인 디자인을 하고요. 안쪽 살 빼고 싶어 하셔서 여기 이 부분을 이런 정도로 주사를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시술을 하고, 이쪽은 우리 브이올렛 맞아 볼게요. 뒤로 돌아보시고 또 종아리 보톡스 하실 건데요. 종아리 보톡스 까치발 한번 해볼까요? 여기도 좀 줄일까요? 알겠습니다. 엎드려 보시고, 브이올렛은 확산 정도를 고려를 해서 이렇게 우리 소독을 꼼꼼하게 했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그리고 나서 이렇게 주사를 따끔 이렇게 맞는 거예요. 시술 장면을 보시는 것처럼 바디올렛 시술할 부위도 표시를 해야 되고요. subQ fat을 pinching을 한 다음에 꼼꼼하게 주사를 맞게 되실 겁니다. 영상에서는 허벅지를 맞고 있지만 당연하게도 모든 부위에 다 가능하고요. 다만 모든 사람에서 이 시술이 효과가 있느냐 그거는 아니라서요. 일단 진료를 받고 나서요. 지방의 문제일 경우에는 효과가 당연히 좋을 것이고요. 근육의 문제라면 보톡스가 좀 더 좋을 수도 있고요. 다른 문제가 있다고 하면은 그 부분에 맞는 접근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바디올렛은 효과가 좀 적을 수가 있겠죠. 이 부분도 참고 부탁드리고요. 보통 시술을 할 때에는 손바닥만한 면적에 서너 방 이상 맞는다고 생각을 하시고요. 바늘을 이용한 시술이니까 멍이 당연히 들 수가 있고, 일단 멍이 들면 일주일 정도는 간다고 생각을 해주세요. 그리고 아까 제가 앞서서 저희가 실험을 통해서 제가 기름에 바디올렛을 했더니 기름이 emulsify 되면서 변화가 생기는 것을 보여드렸는데요. 이 반응이 생체에 생기게 되면 당연하게도 맞는 부위가 좀 붓습니다. 열감이 느껴지시는 경우들도 있고 눌렀을 때 아플 수도 있고요. 어떤 특정한 자세를 했을 때 좀 더 통증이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시술을 하다 보면은 통증이 있었던 분들은 꽤 있는데요. 약을 먹어야 될 정도로 아팠다고 하셨던 분들은 많이 없으셨던 것 같고요. 다만 저희가 시술을 할 때 여러 번 강조를 하는 부분이 바로 부기에 관한 건데요. 평소 내 얼굴의 부피가 100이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브이올렛 시술을 하면은 적은 분들은 110, 아니면 120, 그리고 정말 부기가 심한 분들은 130 정도로 부을 수 있거든요. 개인적으로는 이 디옥시콜릭산 성분의 주사들의 가장 큰 단점이 부기라고 생각하는데요. 당연히 바디올렛도 붓습니다. 그래서 내일 수영복 입고 어디로 가기로 했다 이런 경우에는 당연히 비추고요.
그리고 멍이나 부기가 다 빠지기 전까지는 최소 일주일 정도는 생각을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보통 시술 횟수는 1회로도 효과가 있는 편이지만 범위가 넓다거나 지방량이 많다거나 하는 경우에는 반복 시술이 효과가 더 좋기는 합니다. 다음 회차는 보통 전 회차하고 한 2, 3주 간격 정도 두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요. 시술하는 양은 보통 한 vial에서 시작하기는 하지만 이 부분도 본인의 체형이나 언제까지 얼마큼의 결과를 내야 한다 이런 경우에 따라서 그 양이 많아질 수도 있고 적어질 수도 있으니까요. 더 자세한 내용은 상담을 하고 나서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코끼리 주사 패키지의 일부인 종아리 보톡스가 끝났습니다. 저희 브이올렛 주사를 맞고 나서 며칠 지나고 다음 회차 시술이 이루어지는데요. 다음 회차는 저희 보통 인디바 고주파로 하고 있고요. 저희가 다른 영상 속에서 인디바 고주파가 정말 지방을 녹이는지에 대한 영상 실험한 것도 있으니까 그 부분도 참고 부탁드리고, 그리고 오늘은 주사 맞은 부분에 지방의 대사와 분해와 배출을 촉진시키기 위해서 인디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저희가 보여드리고 있는 장면이 인디바라고 하는 고주파하고 펀치웨이브를 통해서, 그러니까 ESWT죠. 여기를 시술을 하는 장면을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여기에 한 가지 간과하면 안 되는 것이 지방의 배출에 관한 겁니다. 디옥시콜릭산이 지방의 크기뿐 아니라 개수 자체를 줄이는 것이 장점이기는 하지만 이 기능은 단순하게 지방 세포막을 파괴시켜주는 거니까 만약에 대사 이후에 배출을 촉진시켜주는 기능이 추가가 된다면 당연하게도 그 효과는 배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보시는 것처럼 인디바나 펀치웨이브 이런 것들을 이용을 해서요, 분해된 지방의 배출이 용이해지도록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기존에 인디바 이용해서 삼겹살 지방 녹는 거 보여드렸던 거 아시나요? <laughs> 요거 밑에 링크 걸어둘 테니까 참고 부탁드리고요.
펀치웨이브 시술을 하실 건데요. 이렇게 따따따따 하는 소리가 날 거예요. 이런 식으로 주사를 맞은 부위에 지방을 파괴시키고 그리고 분해를 촉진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체형 면에서는 다양한 원리하고 장비를 이용한 combination 치료가 단독 시술보다는 더 효과가 좋은 편입니다. 아마 이런 부분 때문에 같은 시술을 받았더라도 어떤 의사가 어떤 방법으로 어떻게 해줬는지에 따라서 그 효과가 다르지 않을까 합니다. 오늘은 바디올렛 주사에 대해서 저희 시술하는 거 보여드렸고요. 더 궁금한 사항은 밑에 댓글 남겨주시고 매일매일 더 날씬해지세요.